오늘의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어느 날 엄마에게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은실아, 이번 주 주말에 시간 괜찮니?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네가 보고 싶다고 하시는구나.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무슨 일 있는 건 아니지? 순간 제가 잔뜩 긴장한 채 물었어요. 아니야. 요즘 들어 할머니 할아버지가 너 보고 싶다는 말을 너무 자주 하시길래 한번 내려왔으면 해서 그렇지. 엄마의 목소리가 촉촉히 젖어 있었어요. 알았어. 그날 김서방도 별일 없다고 하면 다 같이 내려갈게. 할머니 할아버지 좋아하는 케이크 사가지고 가야겠다. 내가 이것저것 준비 좀 해놓을게. 할머니 할아버지를 만나러 간다는 생각에 마치 아이 마냥 설레었거든요. 저는 어린 시절 할머니 할아버지와 함께 살았습니다. 그때 그 시절 우리 할아버지의 별명은 천하장사였어요. 우선 할아버지는 키가 상당히 큰 편에 덩치까지 좋으셨거든요. 그런 할아버지한테서 아빠처럼 몸이 약한 사람이 어떻게 나왔는지 모르겠다고 할 정도로 할아버지는 참 건강하셨어요. 아마도 아빠는 친가 쪽이 아닌 외가 쪽을 닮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빠 외가 가족들은 유난히도 병치레가 많았다고 했으니까요. 아빠는 그런 외가 가족들을 닮은 모양으로 아빠의 얼굴은 항상 어딘가 아픈 사람 같아 보였거든요. 제가 기억한 아빠의 모습은 항상 창백한 얼굴이었으니까요. 그러다가는 병이 깊어져 결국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병원에도 가봤지만 워낙 시골 동네 병원이었기에 병명조차도 뚜렷이 나오지 않았다고 합니다. 그 뒤 엄마는 저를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맡긴 채 도시로 돈을 벌러 가겠다고 했답니다. 아니, 여자 혼자 몸으로 어디 가서 돈을 벌겠다는 거냐? 할아버지께서 탐탁지 않다는 표정으로 말씀하셨다는데요. 그렇다고 어머님 아버님께 계속 신세지면서 살 수는 없잖아요. 서울 사는 제 친구 말로는 공장 가서 일하면 돈을 꽤 많이 벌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우리 은실이 하나는 번듯하게 키우고 싶어요. 저같이 이렇게 살게 하고 싶진 않아요. 어머님 아버님께서 은실이 좀 봐주세요. 제가 돈 벌어서 꼭 데리러 올게요. 그동안 단 한 번도 고집을 피운 적이 없던 엄마가 처음으로 할머니 할아버지께 말대꾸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리고는 다음날 새벽 일찍 편지 한 장만 남겨둔 채 보따리만 딸랑 하나 들고는 조용히 집을 나갔다고 했어요. 엄마가 남긴 편지에는 저를 반드시 데리러 오겠다는 약속과 함께 할머니 할아버지께 정말 죄송하다는 말이 가득했다는데요. 엄마가 남긴 편지를 끌어안고 할머니께서 얼마나 눈물을 흘리셨는지 모른답니다. 그리고 엄마가 집을 나갔다는 소문이 순식간에 동네에 퍼지기 시작했다는데요. 잠시 뒤 근처에 살던 큰엄마가 득달같이 쫓아왔고요. 어머님 아버님, 동서 집 나갔다면서요? 세상에 서방님 떠난 지 얼마나 됐다고 딸까지 두고 집을 나갔대요.
혹시 그전부터 남자가 있었던 거 아닐까요? 큰엄마는 마치 무슨 재미난 구경거리라도 생겼다는 듯이 호들갑을 떨어댔어요. 큰엄마는 워낙 먹는 것을 좋아하던 사람으로 덩치가 어마어마하게 컸는데요. 덩치와는 영 딴판으로 생각이 굉장히 짧고 시기 질투가 많은 사람이었어요. 그냥 입에서 나오는 대로 막말을 하곤 했으니까요. 그런 큰엄마를 할아버지 할머니가 못마땅해 한 건 말할 것도 없었고요. 집을 나가긴 누가 집을 나가? 너 혹시 글씨 못 읽는 거냐? 작은 애가 여기 떡하니 써놨잖아. 돈 벌어서 은실이 데리러 오겠다고. 근데 어디서 막말을 지껄이고 있어? 할아버지께서 호통을 치셨어요. 아버님, 설마 그 말을 믿으시는 거예요? 젊디 젊은 동서가 꼭두 새벽에 몰래 집을 나갔는데 뻔할 뻔짜죠. 이건 분명히 아주 오래전부터 남자가 있었던 거라고요. 큰엄마가 마치 남일 말하듯 신나서 떠들어댔어요. 근데 이게 보자 보자 하니까 어디서 뚫린 입이라고 주댕이를 나불거려. 순간 할아버지 얼굴에는 분노가 가득했는데요. 두리번 두리번 거리시던 할아버지께서 옆에 있던 양은 주전자를 냉큼 집어들더니 큰엄마의 얼굴에 물을 뿌리려는 듯 높이 치켜들었습니다. 아이, 아버님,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제가 틀린 말 한 것도 아니고 아버님 왜 저한테만 이러시는 거예요? 남의 일 상관하지 말고 할 일 없으면 집에 가서 꿀꿀이같이 밥이나 처먹어. 심란해 죽겠는데 아침부터 와서 지랄을 떨고 있어. 할아버지께서 다시 한번 양은 주전자를 높이 치켜드셨어요. 그 바람에 큰엄마가 혼비백산한 채 내뱉고 말이죠. 제가 할머니 옆에서 그런 모습을 바라보며 눈만 꿈뻑꿈뻑하고 있었어요. 평소 우리 할아버지는 화 한 번 내지 않던 분으로 저를 정말 예뻐해 주셨거든요. 제가 많이 놀라진 않았을까 걱정을 하셨던지 할아버지께서 은실아, 이 할애비가 지게 태워주랴? 너 할애비 지게 타는 거 좋아하잖아. 지게? 어, 그거 엄청 재밌는데. 제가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할아버지 팔에 매달렸습니다. 할아버지는 제 기분이 안 좋아 보이거나 울적해 보이기라도 하면 저를 지게에 태운 채 동네 한 바퀴를 돌곤 하셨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아마도 할아버지는 항상 아파서 누워만 지내던 아빠를 대신해주고 싶었던 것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저를 지게에 태운 할아버지께서 끙 하는 소리와 함께 힘을 주며 작대기를 짚고 일어나시곤 하셨어요. 어떠냐? 할애비 힘세지?
응, 우리 할아버지가 세상에서 힘이 제일 세. 그래, 넌 아무 걱정할 필요 없어. 이 할애비가 힘이 세니까 우리 은실이는 할애비가 평생 지켜줄 거야. 할아버지께서 힘주어 큰 소리로 소리치셨어요. 할아버지, 엄마는 진짜 집을 나간 거야? 제가 잔뜩 풀이 죽은 채 물었어요. 누가 그런 헛소리를 해? 아까 큰엄마가 와서 그랬잖아. 은실아, 네 큰엄마는 맨날 꿀꿀이 마냥 엄청 먹어대잖아. 그러니까 이 머리에 생각이라는 게 없는 거야. 너 돼지우리에 있는 꿀꿀이들 한번 자세히 봐라. 맨날 아무 생각도 없이 밥만 먹잖아. 그래서 그런 거니까 넌 신경 쓸 필요 없어. 할아버지가 장난스레 말씀하셨어요. 꿀꿀이? 할아버지의 말에 제가 큰 소리로 웃었는데요. 그래, 꿀꿀이. 근데 너 그런다고 큰엄마한테 가서 꿀꿀이라고 막 놀리고 하면 안 되는구만. 이건 너랑 나만 아는 비밀이야. 알겠어. 절대 말 안 할게. 그럼 엄마는 꼭 돌아오는 거지? 당연하지. 이 할애비가 맹세하마. 네 엄마가 돈 많이 벌어서 온다고 했어. 네 엄마가 얼마나 속이 깊은 사람인데. 그렇게 저는 할아버지의 지게를 타곤 했는데요. 할아버지께서 노래도 불러주셨고 재미있는 옛날 이야기를 끝도 없이 해주셨습니다. 우리 할아버지는 동네에서 알아주던 지게꾼이었습니다. 워낙 힘이 세기로 유명했기에 여기저기서 할아버지께 돈을 주고 지게일을 부탁하기도 했거든요. 그런 우리 할아버지는 지게도 아주 잘 만드셨는데요. 지게가 망가지거나 해서 새로 만드는 날이면 할아버지께서 사랑방에 지푸라기를 잔뜩 가져다 놓고는 지푸라기를 꼬곤 하셨어요. 할아버지께서 지푸라기를 깔고 앉으신 채 퇴퇴하고 손바닥을 비빈 다음 지푸라기를 꼬셨는데요. 손이 어찌나 빠르던지 보고 있으면 무슨 기계 같았다고 해야 할까요? 그런 할아버지를 보며 사람들이 감탄하곤 했습니다. 아따, 참 야물딱지게도 꽈구만. 하여튼 은실이 할아버지가 지푸라기 하나는 기가 막히게 꼰다니까. 우리 동네에서 은실이 할아버지 따라갈 사람이 없어. 누군가 할아버지를 한껏 치켜세웠습니다. 이거 할 때는 손이 마르면 안 되는 거야. 손에 물기가 항상 있어야 하는 거야. 그렇게 잘 꼬아진 지푸라기로 등판을 만들고 등에 멜 수 있는 끈을 이어서 단단히 묶곤 했어요. 그리고는 튼튼한 작대기를 한 개 들고는 지게다리 한쪽을 탁 하고 차면서 지게를 짊어지곤 했는데요. 그 모습이 평생도록 잊혀지지가 않습니다. 그때 그 시절 할아버지의 지게 위에서 많은 위안을 받곤 했으니까요. 할아버지는 그 지게에다 땔감도 잔뜩 실어 나르시곤 했어요. 그런 할아버지는 시간이 날 때면 저를 데리고 산에 오르곤 하셨는데요. 은실아, 이 버섯 좀 봐라.
와, 엄청 예쁜 버섯이네? 예쁘지? 근데 이런 예쁜 버섯은 조심해야 한다. 독버섯인 경우가 많거든. 할아버지께서는 제게 이것저것 많이 알려주곤 하셨어요. 덕분에 저는 아직도 식용버섯과 독버섯을 골라낼 수가 있답니다. 그렇게 집으로 돌아오면 할아버지께서 산에서 따온 버섯을 할머니께 드리곤 하셨는데요. 아유, 오늘은 버섯이 아주 실하네. 저녁에 맛있는 버섯탕 끓여 먹자꾸나. 버섯을 보며 할머니 얼굴에 미소가 가득했습니다. 우리 가족은 그렇듯 버섯탕 한 그릇에 웃음이 끊이질 않을 정도였어요. 그런 할아버지 할머니 덕분에 저는 버섯을 가장 좋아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할아버지는 시시때때로 저를 지게에 태우고 동네를 한 바퀴씩 돌곤 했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동네 친구들이 부러운 듯 바라볼 정도였어요. 운실이는 진짜 좋겠다. 운실이네 할아버지가 우리 할아버지였으면 진짜 좋겠다. 라는 말을 입에 닳도록 할 정도였으니까요. 아마도 할아버지는 아빠도 엄마도 없었던 제가 외롭기라도 할까봐 더욱 그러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하지만 같은 동네에 살던 큰엄마는 그런 저를 눈에 가시처럼 생각하곤 했는데요. 큰아빠 큰엄마는 결혼한 지 한참이 지났음에도 아이가 생기지 않았거든요. 그랬기에 할아버지께서 저를 지게에 태우고 동네를 돌아다니기라도 하면 애가 생기려면 우리같이 멀쩡한 사람들한테 생겨야지. 왜 하필 저런 집 애가 생겼는지 몰라. 자식 두고 집 나가는 것들은 아주 천벌을 받아야 해. 큰엄마가 아주 큰 소리로 외치곤 했어요. 너 지금 뭐라고 했냐? 은실이 애미 집 나간 거 아니라고 내가 몇 번이나 말했냐? 근데 왜 자꾸 이상한 소리를 지껄여? 내가 말 함부로 하지 말라고 했지? 할아버지가 지게를 짊어진 채 당장이라도 큰엄마에게 쫓아갈 기세였어요. 아니, 내가 틀린 말 했어요? 지금 몇 달이나 지났는데 제 엄마한테 소식 하나 없잖아요. 지금 동네에 소문이 파다해요. 서방님 아파서 누워있는 동안 벌써부터 다른 남자랑 눈 맞았던 거라고요. 그 남자랑 같이 도망간 게 확실하다니까요. 그래서 지금 동네에 소문이 파다하다고? 그 소문을 네가 낸 건 아니고? 이거사, 네가 마음심보를 그렇게 쓰니까 산신령님이 애도 안 보내주는 거다. 설령 동네 사람들이 그런 이상한 소리를 하더라도 네가 나서서 아니라고 말려도 시원찮은 판국에 형님이란 사람이 그러고 있으니 너한테 복이 오겠냐? 아니, 아버님은 왜 항상 저한테만 그러세요? 남자랑 눈 맞아서 집 나간 건 제가 아니라 동서잖아요. 큰엄마가 할아버지께 눈까지 부라리며 소리쳤어요. 너 은실애미 돌아오면 그때는 어쩌려고 그렇게 씨부리고 다니는 거냐? 조카 앞에서 창피하지도 않아 이거사? 애 안 생긴다고 백날 절에 가서 불공 들여봐라. 네 뜻대로 되나? 사람이 심보를 곱게 써야 하는 거야.
아버님은 우리한테 애가 안 생기니까 아주 좋으신 모양이네요. 얼굴에 화색까지 도는 것 같네요. 넌 지금까지 내 말을 뭘로 알아듣는 거냐? 심보를 곱게 쓰라고 내가 누누이 말하고 있잖아. 그냥 지나가는 개한테 말을 해도 너보다는 잘 알아듣겠구나. 할아버지께서 한심하다는 듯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들었어요. 큰엄마가 그토록 한바탕 난리를 치는 날이면 할아버지께서 저를 다독여 주셨는데요. 은실아, 다른 사람 말은 들을 필요도 없는 거야. 은실이도 지금껏 이 할애비랑 할미가 거짓말하는 거 봤냐? 아니, 할아버지는 절대 거짓말 안 해. 그래, 바로 그거야. 다른 사람 말은 들을 필요도 없어. 이 할애비는 네 엄마 믿는다. 네 엄마가 연락을 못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을 거야. 워낙 억척 같아서 한 푼이라도 더 벌어보겠다고 잠도 못 자고 밥도 잘 못 먹으면서 일하고 있을 거다. 네 엄마가 널 얼마나 아끼는데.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촉촉히 젖어 있었는데 그 순간 제게 말씀을 하시는 것인지 아니면 할아버지 혼자 중얼거리시던 것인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할아버지는 그 뒤에도 지게를 가지고 산을 몇 번이나 오르내리시면서 지게질을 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부터 저는 할아버지의 지게를 타지 않게 되었는데요. 어느 늦은 밤 할머니께서 뜨거운 물을 묻힌 수건을 가지고 할아버지 어깨에 찜질을 해드리고 있었거든요. 일을 좀 줄이던지 해야지. 이러다 큰일 나겠어. 당신 나이도 있는데 이제부터는 조금씩 줄여야 해. 안 돼. 은실이 애미 올 때까지는 돈을 좀 모아놔야 안심이 되지. 그때까지 열심히 해야 해. 아유, 지금 당신 어깨가 시뻘겋다니까. 이러다 당신 아프기라도 하면 은실이랑 나는 어떻게 살아. 할머니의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했습니다. 아마도 할머니는 밤마다 할아버지의 시뻘개진 어깨를 보며 홀로 삶의 무게를 고스란히 짊어진 채 살아가고 있던 할아버지에게 많이 미안하셨던 것 같았어요. 여보, 그럼 내일부터는 나도 같이 갑시다. 같이 가긴 어딜 같이 가? 당신 지게질 말이야. 나도 같이 하자고. 당신이 지게질을 어떻게 한단 말이야. 몸도 약한 사람이. 못하긴 왜 못해. 이래봬도 나 지게질 꽤 잘해. 우리 아버지가 나만 보면 우리 집 큰 일꾼이라고 했었어. 많이씩은 못해도 당신 거 조금이라도 덜어서 같이 들어주면 좋잖아. 왜 항상 당신 혼자 그 많은 짐을 다 짊어지려고 해. 부부는 말이야, 힘들 때 서로 짐도 나눠들고 그래야 하는 거잖아. 그동안 당신이 좀 고생했어. 옛날부터 우리 은실이 애비가 병원에 좀 많이 들락날락했어. 그런 은실이 애비를 당신이 얼마나 많이 들쳐업고 뛰어갔어.
그러니 당신 어깨가 나만 하겠어? 이젠 같이 나눠 들어도 돼. 결혼 전에 내가 워낙 고생하면서 살았다고 당신이 내 생각해서 절대 힘든 일 안 시키는 거 내가 모를 줄 알아. 근데 이제는 같이 나눠주고 살자고. 나 아직 끄떡도 없어. 할머니께서 할아버지 어깨에 찜질 수건을 바꿔 올리며 나지막하게 말씀하셨어요. 괜찮어. 말만으로도 고맙구만. 할아버지께서 울음을 삼키신 채 할머니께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 그렇다 할머니와 할아버지는 사이가 참 좋았어요. 살면서 두 분이 다투시는 모습을 본 적이 없을 정도였으니까요. 할머니의 말에 따르면 할아버지와 결혼 전 할머니는 정말 힘들게 사셨다고 했어요. 할머니 친정은 정말 가난했다고 했으니까요. 그런 집에 맏딸로 태어나신 할머니는 종일 여기저기로 일을 다니시며 힘든 일을 해야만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시장에 갔던 할아버지께서 우연히 할머니를 보게 되었고 할머니한테 마음을 빼앗기셨다고 했습니다. 결국 한참 동안 할아버지께서 할머니를 따라다니셨다는데요. 할아버지께서 워낙 착하셨기에 할머니도 조금씩 마음을 열어갔다고 합니다. 그렇게 두 분이 결혼을 하셨는데 할아버지가 항상 할머니에게 내가 당신하고 살면서 절대 고생 안 시킬게. 그거 하나는 약속할게. 라는 말을 달고 사셨다고 합니다. 그리고 할아버지께서는 그 약속을 지키고자 노력하셨고요. 그랬기에 할머니에게 있어 할아버지는 세상 전부와도 같다고 할 정도였어요. 그렇게 다음날부터 할머니도 할아버지를 따라 나섰는데요. 괜찮대도 그렇네. 나도 괜찮아. 당신 거 조금만 나눠들을게. 할머니도 작은 지게를 하나 지시고는 두 분이서 손을 꼭 붙들고 나가셨는데요. 저는 그날 두 분의 모습이 지금도 제 눈앞에 아른거린답니다. 그런 두 분 밑에서 자랐기에 저는 정말 바르게 잘 자랄 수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봄날 산들산들 봄바람 소리를 들으며 친구들과 함께 집으로 돌아오고 있었는데요. 은실아! 은실아! 저 멀리서 제 이름을 간절하게 부르는 소리가 들려왔어요. 익숙한 목소리에 눈을 크게 뜨고는 그곳을 바라봤는데 엄마였습니다. 엄마! 제가 순식간에 뛰어가서 엄마 품에 안겼어요. 우리 딸 그동안 잘 있었어? 못 본 사이 많이 컸네. 미안해. 엄마가 너무 늦게 왔지? 엄마가 몇 번이나 제 얼굴을 어루만지며 눈시울을 붉혔어요. 엄마는 그렇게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버님, 어머님, 그동안 고생 많으셨죠? 더 일찍 내려왔어야 했는데 정말 죄송합니다. 한동안 이리저리 다니면서 자리를 잡느라 전 힘들었어요. 그래도 지금은 어렵게 가방 만드는 공장에 들어가서 월급도 받고 있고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어요.
그래, 낯선 곳에서 얼마나 고생이 많았니? 안 본 사이 얼굴이 아주 반쪽이 되었구나. 엄마의 얼굴을 보자마자 할머니께서 뒤를 돌아 눈물을 훔치셨습니다. 할머니 할아버지도 엄마를 믿긴 했지만 한동안 연락이 되지 않는 엄마로 인해 할머니도 마음고생을 많이 하셨을 테니까요. 그런 와중에 엄마가 반쪽이 되어 나타났으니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던 할머니께서 많이 미안하신 듯 했어요. 저기 이건 그동안 제가 일해서 모은 돈이에요. 엄마가 할머니 할아버지에게 봉투를 내밀었어요. 아니 이걸 왜 우리한테 줘? 우린 됐다. 할아버지께서 단숨에 거절하셨어요. 아버님, 이제 산에 그만 다니시고 이 돈으로 돼지라도 몇 마리 사서 키우세요. 저랑 공장에서 일하는 직원 친척분도 돼지 키워서 돈 많이 벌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돈 번 대로 붙일 테니까 돼지 농장 해보세요. 아버님도 언제까지나 지게 일만 하실 순 없잖아요. 제가 돈 벌어서 보낼 테니까 그때마다 돼지를 사서 한번 키워보세요. 일하면서 들어보니까 그 돼지가 돈이 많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네가 힘들게 번 돈으로 우리가 어떻게 그러니? 어머님 아버님께서 은실이 안 봐주셨으면 제가 일을 어떻게 했겠어요? 그리고 당분간 더 돌봐주셔야 하잖아요. 어머니 아버님께서 저 때문에 더 고생이 많으시죠. 전 공장에서 열심히 일해서 돈 보낼 테니까 같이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엄마가 할머니 할아버지를 설득했습니다. 그렇게 세 분이서 심각하게 대화를 하고 있었는데요. 어머! 동서 왔다는 말이 진짜네? 동서 남자랑 눈 맞아서 집 나갔었는데 잘 안 돼서 다시 돌아왔구나? 엄마를 보자마자 큰엄마가 호들갑을 떨어댔어요. 이런 정신 나간 것이 어디서 주둥아리를 함부로 나불거려! 할아버지께서 벌떡 일어나셨습니다. 그런 할아버지를 엄마가 말렸고요. 형님, 잘 지내셨어요? 제가 너무 늦게 내려왔죠. 서울 올라가 보니 여자 혼자 돈 벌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직장 구하고 뭐하고 하다 보니 연락도 못했네요. 뭐야, 그럼 진짜 취직이라도 했단 말이야? 동서 같은 사람이 취직을 어떻게 해? 아는 사람이 있어서 그 사람이 알아봐줬어요. 다행히 가방 공장에 취직을 했는데 그만하면 돈도 괜찮고 이제는 자리를 잡았어요. 엄마가 큰엄마를 보며 활짝 웃었는데 큰엄마의 얼굴은 뭐 씹은 듯한 그런 표정이었어요. 그 뒤 동네에 떠돌던 엄마의 소문은 언제 그랬냐는 듯이 조용해졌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의 입에서 다른 말들이 오르내렸는데요. 세상에나 저 집 둘째 며느리가 악착같이 돈을 벌어서 꼬박꼬박 보내온대. 그래서 은실이 할아버지가 그 돈으로 돼지도 사고 돼지우리도 만들고 그런다잖아. 둘째 며느리가 돼지를 키워보라고 했다는구만. 동네 사람들이 돼지우리를 만들고 있는 할아버지를 보며 말을 했어요.
그러게 말이야. 이번에는 돼지 우리를 더 크게 지어야 한다고 며느리가 보내오는 돈으로 그 옆에 땅도 조금 샀다나 봐. 어떻게 된 게 한 번씩 볼 때마다 돼지들이 엄청 많이 늘어나는 것 같아. 돼지 키우는 게 보통 일이 아닌데 참 억척같네. 그러니 저리 잘 되지. 은실이 내가 저리 잘 될지 누가 알았겠어. 평생 지게질만 하던 양반이 요즘 아주 돈을 긁어 모은다고 하더구만. 라며 동네 사람들이 정말 부러운 듯이 바라보곤 했습니다. 근데 일이 잘 되려고 그랬던 것인지 두 마리로 시작했던 축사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엄청 커지게 되었습니다. 우리 집은 그렇게 점점 살림이 좋아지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부터 엄마도 다시 내려와서 다 같이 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는 동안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요. 어느 날은 큰아빠 부부가 근심 가득한 얼굴로 우리 집에 찾아왔어요. 아버님, 저기 드릴 말씀이 있는데요. 또 뭔 말을 하려고? 쓸데없는 소리 할 거면 그만 가보거라. 그동안 큰엄마가 한 행동이 있었기에 할아버지가 큰엄마에게 단숨에 말씀하셨어요. 아버님, 저 한 번만 도와주세요. 지금 친정엄마가 많이 아프셔서 수술을 해야 한다는데 급히 돈이 좀 필요해요. 빌려주시면 꼭 갚을게요. 큰엄마가 눈에 눈물까지 그렁그렁한 채 말했어요. 안 싸도니? 어디가 어떻게 안 좋으신데? 얼마나 필요한데? 큰엄마는 미웠지만 안 사던 어른이 아프시다는 말에 할아버지의 목소리가 조금 누그러져 있었어요. 지금 많이 안 좋으세요. 위험한 수술이라는데 수술비랑 병원비가 너무 어마어마한 금액이라서요. 아버님, 우리 엄마 좀 살려주세요. 부탁드릴게요. 큰엄마가 목소리까지 떨며 금액을 말했어요. 그렇게나 많이? 근데 이게 우리 돈이 아니고 나한테 부탁을 해야 할 게 아니라 네 동서한테 부탁을 해야 할 것 같구나. 할아버지께서 엄마를 바라보셨어요. 무슨 말씀이세요, 아버님? 다른 분도 아니고 형님 어머님이신데요. 형님, 돈 걱정은 하지 말고 얼른 수술부터 하라고 하세요. 엄마가 두 번 생각하지도 않고 단숨에 말했어요. 엄마 행동에 큰엄마가 대성통곡을 했는데요. 동서, 그동안 내가 잘못했어. 내가 그렇게 못되게 굴었는데 동서한테 정말 너무 미안해. 라며 무릎까지 꿇으려고 했어요. 형님, 왜 이러세요? 얼른 일어나세요. 동서, 진짜 고마워. 내가 이 은혜 절대 잊지 않을게. 그렇게 할아버지께서 급히 돈을 찾아서 큰엄마에게 드렸고 다행히 수술은 잘 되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그 뒤부터 큰엄마도 우리 축사에 와서 일을 거들기 시작했어요.
아버님, 제가 뭐부터 하면 될까요? 축사 청소부터 할까요? 형님, 괜찮아요. 엄마가 그런 큰엄마를 말렸지만, 아니야, 동서. 내가 이번에 깨달은 게 아주 많아. 앞으로 나도 동서처럼 살도록 노력해볼게. 큰엄마는 엄마에게 몇 번이나 감사 인사를 했어요. 그 뒤 큰엄마는 놀랄 정도로 변해갔는데요. 정말 정말 열심히 사셨거든요. 물론 저를 대하는 태도도 많이 바뀌어갔습니다. 이 큰엄마도 은실이처럼 예쁜 딸 하나만 있었으면 소원이었겠다. 그동안 큰엄마가 말 함부로 해서 미안해. 큰엄마가 철이 없어서 그랬어. 은실이 엄마한테는 은실이 같은 예쁜 딸이 있는데 큰엄마는 아무리 노력해도 아기가 생기지 않아서 그래서 그랬어. 큰엄마, 걱정 마. 할아버지가 그러는데 착하게 살면 애기도 찾아올 거래. 그래, 고마워. 큰엄마도 앞으로 착하게 살아볼게. 큰엄마가 저를 꼭 안아주었어요. 그리고 얼마 뒤 큰엄마에게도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는데요. 큰엄마가 임신을 하게 되었거든요. 그렇게 큰엄마는 아들을 낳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할아버지께서 한마디를 하셨습니다. 거봐라, 내가 뭐라고 하던. 절에 가서 아무리 불공을 들여봐야 마음을 곱게 쓰지 않으면 아무 소용도 없는 거야. 네가 마음 고쳐먹으니 이렇게 해도 낳고 잘 되지 않았니? 맞아요, 아버님. 예전에 저 때문에 많이 속상하셨죠. 앞으로 우리 아들을 생각해서라도 더 바르게 살게요. 큰엄마가 눈물까지 뚝뚝 흘렸습니다. 큰아빠 부부와 엄마, 그리고 할아버지 할머니는 여전히 고향에 살고 계시는데요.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지금까지 건강하게 잘 지내고 계신답니다. 그리고 홀로 계신 엄마가 외롭지 않도록 큰아빠 부부가 잘 챙겨주며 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친형제지간보다 더 가깝게 지내고 있을 정도랍니다. 저는 대학을 졸업한 뒤 결혼해서 서울에서 살고 있는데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항상 제가 오기만을 손꼽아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가 건강하셔서 얼마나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면 창고 한 귀퉁이에 지게 두 개가 여전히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 그 지게를 볼 때마다 그때 그 시절이 떠오르곤 합니다. 앞으로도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께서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즐겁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고맙습니다.